안녕하세요. 비뇨기과 전문의 정호준입니다. 오늘은 정관수술 후 주의사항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정관수술 후에 유일하게 생기는 부작용은 출혈인데 만약 생긴다면 오늘 생깁니다. 따라서 오늘만 지나면 큰 문제는 생기지 않습니다. 배에 힘이 들어간 일을 하다가 발생하는데 쪼그려 앉는다거나 아기 안아주기, 상자를 잠깐 들어주는 등의 일은 오늘 하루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2주 동안은 성관계, 달리기, 자전거, 골프 등의 운동은 삼가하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루는 많이, 2주는 조금 조심해 주셔야 합니다. 오늘 저희가 해드린 밴드는 내일까지 유지해 주시고 이틀 후부터 하루에 한 번씩 일주일간 밴드를 갈아주시면 됩니다. 붙어 있었던 밴드는 떼주시고 슈퍼포어라고 적힌 하얀 밴드를 하나 붙여주시면 됩니다. 샤워는 방수 밴드를 이용해서 이틀 후부터 가능하고 일주일 동안은 방수 밴드를 이용해서 샤워하셔야 합니다. 한쪽 구멍에 하나씩 방수 밴드를 붙여주시고 붙인 후에는 위에 붙어있는 파란색 부분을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슈퍼포어는 일주일간 유지해 주셔야 합니다. 보통은 일주일이면 상처가 아물지만 일주일 후에도 상처가 아물지 않았다면 후시딘, 마데카솔 등의 재생연고를 2, 3일 도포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관수술을 했다고 해서 바로 불임 상태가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수술 후 최소 3개월 이상 그리고 20번 이상의 사정 후에 정액검사를 통해서 무정자 상태가 된 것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때까지는 피임을 하셔야 합니다. 감사합니다.